동영상 편집 끝. 개 피곤하다. 집에 가자. 가자고. 아, 피곤하다. 아. 오토바이는 언제 타볼 수 있을까? 아, 내일은 신형 그라인더 써야 되겠다. 난 마스크 안 쓰는데. 예. 되나? 아, 집에 가야 돼. 아, 결승에 올라왔구나, 이 여자. 이야, 그치. 아, 네, 알겠다. 예. 아, 나도 낚시 한번 해보고 싶다. 그래요? 계단 쪽으로요? 네. 몇 시냐? 아, 죽겠네. 아, 다녀오겠습니다. 네, 예. 배터리, 그라인더 챙기고, 그 다음에. 아니, 나도 지금, 저기 안양 가는데, 저기, 이렇게 보낼 사람이 없냐. 아, 미치. 아, 씨, 어떻게 일을 보낼 사람이 없냐. 아, 옛날에 몇 년 동안 안 쉬고 어떻게 장사했지? 어? 이해를 못하겠어, 도저히. 아, 진짜. 일하기 싫어서 그런 건지. 아, 사람이 있어야. 아니, 보낼 사람이 하나도 없냐, 어떻게. 아, 보낼 사람이 없어가지고, 사장님도 바쁘시겠지, 당연히. 예, 예, 예. 스트레스 받아 담배 끊을 수가 없다니까. 아. 아니, 일을 주고 싶어도 일을 줄 수가 없으니 환장하지. 아, 이 서울대 입구를 또 왔네. 저번에 갔던 시흥동 지나가는 길이네, 여기. 보낼 사람 없나? 아, 사람이 없냐, 이렇게. 아. 처음 가보는 터널인데, 여기. 아, 서해안 고속도로 오랜만인데. 아, 이사 들어오는구나. 아, 지금 난방하면, 아, 난방 안 하면? 아, 지금 난방 해놓은 건가요? 옛날이잖아. 물이 이만큼 있네. 어. 그래요, 커피. 고맙습니다, 사모님. 아, 예, 고쳐드릴게요, 꼭. 걱정 마세요. 네. 네. 그렇게 어려울 것 같지 않은데. 네. 그대로인데? 어? 에이, 씨. 에이, 온수에서 새네. 난방에서 새는 게 아니구만. 어. 이게 린나이는 확실하게 가르쳐준단 말이야.
확실히 새네. 봐, 새잖아. 다 벌써 귀로도 들리네. 응? 키는 거예요? 딱 보면 보세요. 아니, 이거 큰 거. 이거 타야 되겠네. 그 공구통. 네, 네. 지금 여기 물이 가득하긴 한데. 자, 아, 저 분배기 뒤에서 새는 건데. 뒤에서 나와. 아, 이거 큰일 났다 이거. 응? 싱크대 철거 안 하고 고쳐준다고 했는데 못 고치면 개망신하냐 이거. 응? 돈 더 달라고 할 수도 없고. 아, 최대 위기에 봉착했는데 이거. 아, 벌써 이삿짐 다 날랐네. 싱크대 들어냈는데 50만원이라고 그랬다는데. 아, 누수탐지비랑 별반 차이도 없네. 아, 싱크대 기술이나 배울 걸 그랬나봐. 아, 갑자기 입맛이 팍 사라지는데. 아, 미치겠다. 아, 제발 T자만 아니길. 으이씨, T자 같은데 기분에? 아, 저 T자면 안 되는데. 아, 딱 분배기 뒤에서 새네. 와, 저쪽에서 새는 건데 저거. 아, 찾긴 찾았는데. 아, 저 어떻게 수리하지? 아, 지금 이쪽 걸 빼내도 수리가 안 된단 말이야. 응? 하고 해도 쉬운 게 아니야. 만약에 분배기가 없다고 해도 쉬운 게 아니에요. 여기서 소리가 세네.
사진 보냈는데요, 사장님. 네. 온수 T가 분배기 뒤에 있어요. 네. 반대 방향이 욕실이에요. 네. 어떻게 수리할지 이거 깝깝 싫어가지고 전화했어요. 네. 그 딱 한마디를 그 꽂혀있는 그 바로 뒤에서 세요. 네. 네. 저 T가 반대 방향으로 들어갔다고요. T가. 네. 뒤에 세면대가 있어요. 네. 네. 그러네. 딱 일로 왔네. 야, 딱 여기서 들어갔네. 나 저 두 번째 타일. 네. 딱 여기잖아. 싱크대를 드러내더라도 저쪽을 파야 되는 거야, 무조건. 네. 이거를 50만 원이나 주고 드러내기엔 좀 그렇고, 예? 저기서 다시 이쪽으로 해서 이렇게 이렇게 연결을 해주면 되거든요. 네. 난방을 하면 이게 뜨거워져서 물이 일로 나오는 거예요. 네? 일로. 맞는 커터기로 잘라야 되겠어요. 3인치 그라인더로 자르든가 조그만 걸로. 네. 아, 나도 지금 여기 머리 아픈데. 아, 내가 지금 누구 도와주러 갈 처지가 아니야, 지금. 지금 어느 동네에서 일해? 아, 응. 아. 지금 내가 도와달라고 해야 될 판인데. 여기다 놓고, 내가 뚜껑 좀 열고요. 네. 이제 물을 빨아들이려고. 네. 이제 깨끗하게 잘 보인다. 오랜만에 신형으로 한번 해봐야 되겠다. 자, 이제 좀 잘 보이죠? 좀 그래도 그나마 좀 보인다. 좀 이제 희망이 보이네. 켜주세요. 아니, 반지하도 아닌데 물이 한강이야. 운이 좋으셔. 얘를 잘라야지. 어? 보내줄게. 내가 얼마나 깨끗한지 지금. 어? 어. 아니, 뭐 이런 거야. 아, 여기서, 아니, 목소리 안 나오게. 잠깐만. 아, 옛날에 여기 내가 간 집이잖아. 아, 여기 저번에 가서 개고생한 집인데, 여기. 드디어 내가 해결해준 집이구나, 이게. 네. 드디어 잘라서 빼냈어. 딱 여기가 터졌네, 여기. 야, 이걸 쓸 날이 오네. 사가지고 한 번도 안 써봤는데. 이렇게 긴 거 구하기 힘든데. 이거 내가 어렵게 구한 거거든요, 이거 긴 거. 이렇게 긴 거 다 나오게?
아, 간신히 잘랐다. 이거란 말이야. 딱 여기가 갈라졌네. 여기. 예. 여기까지 짜느라고. 아, 나 진짜. 근데 저기서 이제 연결하는 게 문제네. 됐다. 됐어. 이제 안 샌다. 아, 화장실 안 파도 된다. 아, 개망신 당할 뻔했는데 살았다. 이제 이쪽 T는 다 연결했고, 이제 이쪽에다가 이제 앵글 밸브를 이제 새로 만들어줘야 돼. 여기 T가 하나 필요하고. 잠깐만요. 네, 물이 많이 샌대요, 사장님? 네? 아, 그래요? 아, 나 시간 없는데 내일. 아, 씨. 못 기다린대요? 내가 내일 모레 갈 수 있는데. 그래서 그 다음에 이거 있어야 되고. 이쯤에 다 박아야 되겠다, 앵글 밸브. T만 껴주면 되니까. 그 다음에 이제 이거를 여기다 이렇게 달아줘. 됐어. 이제 앵글 밸브 다 달았고. 그때 이제 오키 오키 오키나와 하는 거야. 이렇게. 사모님 다 고쳤어요. 예, 예. 자, 야, 이만큼을 다 갈았네. 기적적으로 연결했네. 아, 싱크대 안 뚫고 어떻게 됐다 그래도. 아, 제가 내일 용인에 가야 돼가지고, 예. 저기 다른 사람이라도 소개시켜 드릴게요. 네? 아, 난방에서 새는 것 같다고요? 예. 예? 네. 아, 집주인 거기 계시고, 네. 비용은 사장님이 주시는 건가요? 아니면 집주인이 주나요? 네. 가방에서 오라고 난리인데 보내줄 사람도 없는데. 아, 사장님도 바쁘시구나. 아, 갑자기 왜 이렇게 겨울에도 이렇게 바쁘지 않았는데 왜 이러지? 아, 내가 이 업자를 어떻게 알게 되는지 모르겠는데, 뭐 강남에 어디서 물샌데 한번 전화해서 한번 해볼래? 업자가 돈을 준다니까 확실하게 잘 알아보고 가라고. 알았지? 근데 6층에서 새는데 다행히 엘리베이터는 있대. 너무 약하게 부르면 거기서 또 깎으려고 덤빈단 말이야. 알았지? 그래. 아, 내가 이 업자 성분을 내가 잘 몰라서 그래. 지금 기억이 안 나. 그러면 물 수위가 올라가죠? 예? 아, 저기 롯데는 P4 에러가 뜨는데. 네. 보일러나 분배기에서 물 안 새요? 네? 아이, 그거 그 보일러 고장이죠. 네. 그 보일러 기사가 멍청한 건데, 그거. 아, 네, 네, 네. 기사도 수준이, 아, 그 메이커가 수준이 좀 낮아. 네, 내가. 아, 그럴 바엔 보일러를 바꿔야지. 아, 만들었으니까, 이제. 아, 말하지 마. 자, 이제 손잡이 만들었으니까. 자, 이렇게 이제 빼면 되고, 응? 자꾸 이렇게 쭉 빼면 되지, 이렇게. 응? 응. 이제 미장도 다 됐고, 자, 완벽하게 됐으면 물 올라왔을 텐데. 자, 빨래 끝. 다 됐습니다, 이제. 아, 이쪽이, 이 방이 너무 냉골이네. 보일러가 연식이 좀 되긴 됐는데. 아, 1시간 반이 걸리는구나. 아, 여기 금천 톨게이트구나, 여기가. 아, 다행이다. 그래도 싱크대 안 드러나서 천만다행이야. 아, 여기 서남 톨게이트야? 이게 차가 움직일 생각을 안 해. 아, 그래도 그렇지. 너무 막힌다. 아. 야, 그런 양아치 업자하고 일하지 마, 절대로. 어? 노가리만 까다가, 어? 절반을 뜯어가는 놈이 어딨냐? 어? 그 탐지기 폼으로 들고 다니는 놈들 있다니까? 그런 놈들이 탐지한다고 돌아다니니 내가 참 어이가 없어서. 아휴. 그런 양아치 업자하고 같이 일하면 안 돼, 절대로. 어? 알지? 아니, 정작 찾아서 고쳐준 건 홍 사장님인데, 어? 어. 대머리 독수리 같은 새끼네? 어? 그래서 홍 사장님 얼마 드렸는데, 홍 사장님, 어? 새끼는, 그 양아치 업자는 얼마 가져갔는데, 어? 아, 이사장한테 얘기해. 그런 놈하고 거래하지 말라고, 어? 그 소비자 등쳐먹고, 그 지 입속만 차린 놈이라서, 어? 야, 이 바닥에 거의 반 사기꾼 같은 놈들 너무 많아. 아, 그래, 그래. 나 만난 거 행운으로 알아야 돼. 어? 어, 알았어. 안양에서 겨우 성공하고 이제 가고 있는데 너무 막힌다. 지금 한남대교에서 꼼짝도 못하고 있다. 야, 사모님 잔뜩 싸주셨네. 우리 어머니 갖다 드려야 되겠다. 개 피곤한 하루였어. 그래도 보람 있는 하루였지. 응? 이거 못 고쳤으면 개망신 아니야, 이거. 응? 나보다 잘하는 사람 많으니까, 네? 그래서 저보다 잘하는 분들이 다들 바쁘시더라고요. 네, 그래가지고. 네, 알겠습니다. 내가 수요일날 꼭 가서 해결해 드릴게요. 네, 네. 제가 얘기한 금액에서 웬만하면 끝내요. 네. 아, 사방에서 오라고 난린데, 아, 제 피곤해서 남겨야 되겠다. 아. 오빠가 성공하고 왔다. 근데 솔직히 간만에 식은땀 났어. 내가 밥 먹고 이것만 하지만 진짜 피곤해. 근데 사람들이 기뻐하고 좋아하니까 할만한 거야.